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베팅마스터 채널입니다. 저는 다년간의 픽스터 생활로 축적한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정확한 경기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 이제 보시다시피 그 실시간 카페 추천 경기, 카페에서는 그 유튜브 영상보다 최소한 2시간 내지 3시간 정도 업로드 시간이 있기 때문에 블루칩 경기를 선별 추천해서 선공유, 기타 그 고배당 경기 또는 일반 국내 경기를 비롯해서 다양한 경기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역시 그 농구 NBA 개막전이 이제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저 역시도 이 개막전 대비해서 각 팀의 어떤 그 로스터, 그 다음에 그 선수들의 이적 상황 뭐 이런 것에 지금 현재 분석 중에 있으므로 저 같은 경우는 NBA의 또 강점을 가지고 있는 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그 축구 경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부분 베터분들이 선택하는 그 정배당 경기, 정배당 경기가 그렇게 그 이익을 주지 못합니다. 보기에는 쉽게 들어올 것 같지만 실제 그 결과는 50%를 좀 상회하는 정도, 대부분이 무승부, 역배 이런 걸로 결정이 나면서 수익을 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것은 각 팀의 네임 밸류, 뭐 순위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건 핸디캡을 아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A라는 강팀하고 B라는 약팀이 붙었는데 핸디가 얕다면 이건 강팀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무조건 순위를 보고 강팀으로 간다는 건 반드시 그 손실을 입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디캡을 잘 확인하시고, 금일자에도 보니까 그 세축 경기에서 파리 생제르맹이 1.07이라는 아주 저배당을 받았는데 이 경기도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 그 다음에 그 홈에서 리옹 대 브레스트, 이 경기도 리옹이 물론 그 강팀이고 브레스트가 객관적인 전력에서 많이 떨어지지만 일방적인 리옹의 승리로 보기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아무튼 카페 그 초대 기준은 댓글이나 일반 후원 이런 분들을 먼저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일자 프로토 고배당 경기 48번의 경기 요코하마 FC 15위, 현재 3승 6무 18패, 그리고 원정 상대는 감바 오사카 2위로서 현재 19승 5무 8패 리그 최강팀 중에 하나지만 이 경기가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마카오 핸디가 0.5인데 감바 오사카한테 이기기만 하면 먹으라는 얘기인데 이 경기는 제가 봤을 적에 감바 오사카를 덥석 물었다가는 낭패를 볼 가능성이 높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재 요코하마 FC가 최근에 수비도 좋아지고 물론 공격력은 약하지만 수비로 버티는 힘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감바 오사카는 앞전 경기에서 쇼난 원정에서 2대1 승리를 했지만 경기 내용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경기는 이변 가능성이 큰 만큼 최근 홈팀이 수비력이 좋고 원정 핸디가 비정상적으로 얕습니다. 최소 원정에서 쉽게 이기려면 0.75에서 마이너스 1 핸디를 가져가야 되는데 0.5 핸디를 주고서 감바 오사카를 물으라고 하는 건데 이건 감바 오사카를 선택하는 게 좋지 않습니다. 이건 부러져도 요코하마 FC 핸디 불안하신 분은 풀핸 아니면 무승부가 좋아 보입니다. 무승부 제1감. 그리고 배당도 홈이 3.45, 무승부 3.50, 패배당이 원정 감바 오사카의 승리 배당이 1.70. 이 감바 오사카의 배당 승률 배당 수치는 51.17%입니다. 여기에 승부를 하기에는 상당히 어려운 경기로 보여집니다. 홈 플러스 핸디 또는 무승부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84번 경기 아스날 대 사우스햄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역시도 문제가 있다고 생각됩니다. 홈에서 아스날이 0.25를 잡아주고 배당값은 1.92, 그냥 이기기만 하면 1.92 배당을 먹으라는 얘기인데 이거 문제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우스햄이 최근에 경기력이 상당히 올라와 있는 상태고 최근에 조직력이라든가 공격 작업도 좋아지고 이거 아스날의 승 매우 위험한 경기로서 사우스햄의 풀헨 또는 사우스햄의 승리 무패 무도 가능하지만 사우스햄의 승리가 더 좋아 보입니다. 이 경기 역시 아스날의 정배당보다는 원정팀의 무패 고배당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121번 경기 피오렌티나 대 사스올로. 이 경기는 홈팀 피오렌티나가 마이너스 0.25 핸디를 잡아주는 경기인데 이건 제가 봤을 때 개인적으로 봤을 적에 핸디값이 잘못 책정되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지금 그 원정 사수올로는 최근 상당히 경기력이 좋고 매경기 득점도 하고, 피오렌티나는 최근 경기력이 상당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이 경기는 이상하게 그 마카오 핸디를 피오렌티나가 잡아주고, 배트맨 배당 자체도 홈승이 2.13배, 무승부가 3.40배, 그리고 패배당이 2.50. 근데 이 홈승의 배당값은 40.8%밖에 되지 않고, 더군다나 그 핸디를 잡아준다는 건 좀 문제가 있어 보이고, 차라리 원정, 이거 경기도 역시 원정 제1감은 풀헨 아니면 원정팀의 승리, 사수올로의 그 고배당 승리를 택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앞으로 고배당 경기 위주로 뭐 경기를 좀 선별해서 계속해서 고배당 경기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분석을 마치고 분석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